자, 이제 접두사 ne에 kan. 여기서 이제 두 번째 국면으로 자동사에 kan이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자, 자동사에 kan이 붙으면 의근의, 그러니까 어근의 의미에 입각해서 무엇 무엇을 하게 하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파생어는 타동사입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어 보면 datang이 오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뒤에 kan이 붙으면 오게 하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 첫 번째 문장을 좀 보시죠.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주어가 이제 tindakan itu죠. 그 tindakan이라는 건 행동 또는 조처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 조처는 mendatangkan, 그냥 datang하면 그 조처는 datang만 쓰면 오다인데 mendatangkan이라면 오게 하다. 무엇을요? 이게 지금 타동사가 되기 때문에 뭐가 와야 되죠? 뒤에 목적어가 따라와야 되죠. 그래서 tindakan itu mendatangkan. 그래서 그 조처는 오게 했다. 뭐를요? Akibat yang baik. Akibat이라는 건 결과죠, 결과. 이 akibat의 반대말은 뭐죠? 원인. Penyebab. Penyebab이 원인이죠. Sebab, 그죠? 그래서 결과를 가져왔는데 어떤 결과? Yang baik. 이게 이제 baik이 형용사니까 여기서의 yang의 용법은 형용사를 강조해주는 형용사의 강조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흥미로운 점은 그 조처는 그냥 datang만 하면 자동사인데 mendatangkan 하니까 뭐가 되죠? 타동사가 되고 의미는 이 자동사인 datang의 의미에 입각하여 오다가 아니고 오게 하다. 그죠? 또는 이제 다른 말로 뭐 가져오다 그런 뜻입니다. 뭐를요? 타동사니까 목적어 따라와야 되죠? Akibat yang baik, 좋은 결과를. 그죠? 그래서 그 자동사 뒤에 kan이 붙게 되면 파생어는 타동사가 되고 의미는 어근에 입각한 의미인데 무엇 무엇을 하게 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 다음 문장을 한번 보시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이 mandi라는 것은 목욕을 시키다라는 자동사죠. 자, 그래서 mandi가 목욕을 하다라는 자동사인데 memandikan 하면 목욕을 하게 하다, 목욕을 시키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엄마는 목욕을 시킨다. 누구를요? 이게 이제 원래 이것만 보면 자동사인데 뒤에 kan이 붙어서 의미가 조금 변하면서 memandikan 자체는 뭐죠? 타동사입니다. 그죠? 따라서 뒤에 뭐가 붙어오죠? 목적어가 붙죠. 그래서 어머니는 memandikan 목욕을 시킨다. 누구를요? Bayi yang baru lahir. 아기는 아기인데 어떤 아기? Baru가 새로 태어나다. 새로 태어난 아기죠. 여기서 yang의 용법은 뭐죠? 그렇습니다. 여기서는 관계대명사죠. 뒤에 baru라는 형용사가 또 있지만 lahir라는 동사가 왔기 때문에 문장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은 관계대명사가 쓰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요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memandikan 목욕하다가 아니고 목욕을 하게 하다, 목욕을 시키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 문장에 보시면 guru mendudukkan di kursi. 선생님은 학생은 뭐죠? 네, 잘 아시다시피 murid, 그죠? 선생님은 mendudukkan, duduk이 그냥 앉다라는 자동사인데 mendudukkan 해서 타동사가 되면서 의미가 뭐지? 뭐가 되죠? 앉게 하다가 되죠. 앉게 하다. 누구를요? 목적어인 murid itu. 그 학생을 앉게 했다. Di kursi, 어디에? 의자에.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에 보면 Ia mendirikan sebuah gedung. 여기서 ia 그는 mendiri, diri라는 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자신이라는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서다. Mendirikan 하면 서게 하다, 즉 세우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는 건물 하나를 세웠다. 건물을 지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 밑에도 보면 ia mendirikan perusahaan.
그는 회사를 세웠다. 세우게 했다. 뭐 그런 뜻입니다. 이처럼 <clears throat> 자동사에 kan이 붙게 되면 자동사의 의미에 입각해서 무엇을 하게 하다. 뭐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자동사였지만 kan이 붙어서 타동사가 된다는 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점은 emikan이나 emi이나 품사는 다 뭐가 되죠? 타동사가 된다는 점. 반드시 뒤에 목적어가 따라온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